시키호르에서 피자 맛집이라고 하는 돌체 아모레 숙소인가? 리조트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여기 식당에 왔어요. 식당에 왔는데 피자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여기도 한국 사람들은 안 보이는 것 같고 백인들 보니까 1인 1피자네요. 두 명이 와서 피자 두 판 시켜서 먹고 있고, 우리는 피자 하나, 파스타 하나 이렇게 시키고 있어요. 그리고 맥주 이렇게 나오네요. 쌈미브에 아이튠. 아우샤. 분위기는 대충 이렇게 주방이 다 보이는
Waiting.
이렇게 분위기는 대충 이런 분위기고, 저 뒤에 계신 분들 피자 두 판, 제 왼쪽에 있는 분도 피자 두 판. 옆에 커플은 우리랑 똑같이 시켰나 보다. 이제 슬슬 waiting이 시작될 것 같아요. 저희가 좀 일찍 왔나 봐요. 이게 영어 못하니까 주문하기 어렵다. 영어 못하면은 대충 주문하면 돼. 대충 먹는 거지 뭐. 또 외국인이 왜 주방에 들어가 있지? 사장인가?
여기 무슨 Italian 그 셰프.
파스타가 나왔습니다.
아, 맛있어.
무슨 맛이지? 무슨 맛이야? 된장이 좀 섞인 그런 맛? 된장 맛? 이건 아쉽긴 하다.
Margarita pizza. Enjoy.
마가레티 피자? 이거 시켰고, 이거 칼로 이렇게 안 찌르고, 여기 보시면은 가위랑 살. 엄청 흐물흐물해요.
맛있어.
맛있어. 근데 어제 먹었던 데도 맛있어.
어제 먹었던 파스타?
나도 어제 먹었던 피자.
음.
저는 어제 시키호르에서 시키호르 카페 말고 거기서 피자 먹었는데 저는 거기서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 여기가 피자가 두 배야 다른 데에 비해.
가격이?
1.5배에서 2배.
좀 더 찐득찐득. 모자리.
맛있어.
맛있어.
주방은 다 필리핀 사람들인데 관리하는 사람은 백인이네.
이탈리안 사람이.
여기 주인이 이탈리아 사람이래. 그 부부인가 봐요. 여자 한 명, 남자 한 명. 주방 왔다 갔다 하면서 한마디씩 하네요.